4월 2일 수요일, 동생에게 실망을 안기다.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출애굽기 32장 21절. 아론은 백성이 소동을 일으켰다면서 자신을 변호하려 했다. 그러나 그의 변명과 발뺌은 소용없었다. 보통 사람보다 더 많은 복과 명예를 누렸다는 점에서 그의 죄는 그만큼 가증스러웠다. 우상을 만들고 절기를 선언한 사람은 다름 아닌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이었다. 모세의 대변인으로 임명받았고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라고 하나님께서 직접 거명하셨던 사람이 하늘에 도전하는 우상 숭배자들의 뜻을 제지하지 않았다. 이집트인들과 그 우상들에게 심판을 내릴 때 하나님이 쓰셨던 그 사람이 우상 앞에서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라는 말이 선포되는데도 가만히 듣고만 있었다. 모세와 함께 산 위에서 여호와의 영광을 목도했고 그것이 어떤 형상으로도 표현될 수 없음을 알았던 그 사람이 그 영광을 황소의 모습으로 바꾸어 버렸다. 모세가 없는 동안 백성을 다스릴 권한을 하나님께 받았던 그가 반역을 승인했다. 주께서 아론에게 진노하시어 그를 멸하려 하셨으니. 그러나 모세의 간절한 중재에 대한 응답으로 아론은 목숨을 건졌고 자신의 심각한 죄악을 뼈저리게 회개하여 하나님의 총애를 다시 얻었다. 만약 아론이 결과에 개의치 않고 의를 위해 굳게 섰다면 배교를 방지할 수 있었을 것이다. 변함없이 하나님께 충성하면서 사람들에게 시내 광야의 위험들을 언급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겠다던 그들의 맹세를 상기시켰다면 죄악을 막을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아론이 백성의 욕망을 용인하고 태연한 자신감으로 그들의 계획을 실행하는 바람에 사람들은 대담하게도 처음의 생각보다 더 깊은 죄에 빠져들었다. 하나님이 벌하시는 죄 중에서 그분이 보시기에 남이 악을 행하도록 부추기는 것만큼 심각한 죄는 없다. 부조와 선지자 320, 323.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출애굽기 32장 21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서인도네시아의 김태영, 전주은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선교지에 있는 선교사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